안녕하세요. 오늘 더위를 날려줄 시원한 금전운 해바라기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붓에는 물을 조금만 묻히세요. 물감이 부드럽게 발릴 정도의 양이면 충분합니다. Cerulean Blue로 위쪽을 칠해주고 중간은 하늘색을 칠해줬습니다. 오른쪽은 구름 위치를 남겨둔 것입니다. 하단 풀밭은 초록색을 칠할 건데 그대로 칠하면 너무 어두우니까 하늘색과 섞어서 칠해주세요. 붓을 빨고 흰색을 듬뿍 묻혀서 구름을 그려주겠습니다. 위쪽은 동글동글하게 표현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은 평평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커다란 구름 두 개와 작은 구름 하나 정도 그리면 시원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흰색은 마르면서 투명해지니까 한 번 더 칠해주세요. 검은색을 조금만 섞어서 흐린 회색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구름의 하단부에 곡선 형태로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혹 영상처럼 너무 또렷하게 흰색과 회색이 구분되게 그려졌다면 흰색을 다시 한번 덮어서 회색을 밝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잎을 그릴 거예요. 노란색을 섞은 약간 연두빛 초록색이고요. 유선형 이파리를 계속해서 그릴 건데 처음에는 조금 천천히 붓을 누르고 점점 점점 세게 누르면서 가운데를 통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은 다시 천천히 떼면서 끝을 뾰족하게 해주는 겁니다. 이번엔 하늘색을 섞은 연두색으로 잎을 그려주고 있어요.
오른쪽에 위치한 잎들은 좀 크고 왼쪽에 위치한 잎들은 좀 작게 그렸습니다. 이번엔 초록색하고 남색을 섞어서 조금 어두운 초록색으로 어두운 잎도 그릴게요. 이제 대망의 해바라기 꽃을 그릴 건데요. 진한 갈색을 만든 후에 꽃이 위치해야 할 곳에 둥근 원을 그려줍니다. 두 번 정도 덧칠 해주세요. 큰 거는 두 개 정도 그리시고 나머지는 자, 둥근 세필을 사용할 건데요. 아까 만들어 놓은 갈색을 붓에 충분히 묻힌 후 붓끝에만 노란색을 묻힙니다. 그리고 그대로 꽃잎을 그려주는 거예요. 매번 노란색을 새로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있는 꽃잎이 그려집니다. 영상처럼 간격을 조금 띄어서 한 바퀴 노란 꽃잎을 그렸다면 그 다음은 밝은 노란색을 사용해서 그 간격을 꽃잎으로 채워줍니다. 다 그리셨으면 갈색으로 원을 한번 점 찍어서 그려줄게요. 가운데는 짙은 고동색으로 그려줬습니다. 왼쪽에 하나 더 그려볼게요. 노란색 물감이 마르면서 좀 밝아질 수 있기 때문에 초록색이 도드라져 보일 수 있어요. 그러면 완전히 말리신 후에 한 번 더 덧칠해서 노란색이 진해지게 해주세요. 잎과 가운데 순이 연결되는 부분을 갈색 점을 찍어서 연결해줍니다. 나머지 작은 해바라기들은 그냥 노란색 점을 찍어서 꽃잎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청명한 하늘을 가진 예쁜 해바라기 꽃밭이 완성되었습니다. 테이프를 제거해 볼게요.
더운 여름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